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박산맥 전문가입니다. 자, 올해 시장을 굉장히 뜨겁게 달구었던 종목이죠. 일단은 신풍제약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신풍제약은 일단은 어, 조금 지금 아직 진입하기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게 일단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저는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 물론 추세는 사실 아직 살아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이제 뭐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일단 눈여겨보면서, 자, 일단은 신풍제약을 볼 거예요. 신풍제약 보기에 앞서서 자, 여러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이제 채널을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구독자분이 너무 적으세요. 그래서 꼭 도와주시기 바라면서 신풍제약 시작합니다. 자, 일단 신풍제약 일단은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 자, 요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내려왔고, 이번 달도 사실은 현재 양봉입니다. 이번 달 양봉인데 왜 이번 달 양봉일까? 주봉 양봉이라서 그래요. 지금 첫 주잖아요. 첫 주. 첫 주. 첫 주라서 일단은 그런 거고, 어, 이번 주의 주봉이 이번 달의 월봉과 지금 현재 일치합니다. 해서 지금 제가 요거를 아까 영상에서도 똑같이 설명을 했는데, 일단은 신풍제약을 제가 기업 정보를 한번 볼게요. 사실은 자, 이제 손익계산서 한번 볼게요. 손익계산서. 자, 신풍제약 보시면 매출은 대략 뭐 천억 후반대 내외, 그리고 영업이익은 뭐 제일 많이 나왔을 때는 구십오억, 그리고 적게 나올 때는 뭐 작년에 제일 실적이 안 좋았죠. 약 이십억 정도. 근데 특이한 게 뭐냐면 제약사 중에서도 정말 뭐 극 낮은 비율일지언정 수익 돈을 벌고 있다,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였다라는 게 사실은 핵심이죠. 일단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이 회사는 수익이 나는 회사다. 수익이 나는 회사다. 그리고 자산 약 뭐 일 분기, 올 일 분기 삼천구백억, 그리고 부채는 천팔백억. 그래서 뭐 일단은 재무적으로도 탄탄하다. 그리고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회사였다. 근데 이 종목이 도대체 왜 떴느냐, 왜 떴느냐를 일단 다시 한번 봐야 돼요. 자, 올해 지구는 굉장히 아픕니다. 사실 일단 첫 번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대유행 겪고 있죠. 그 다음에 지금 홍수, 중동은 어마어마한 음, 더위. 지금 지구가 굉장히 아픈데, 특히 지금 올해 지구에 있었던 많은 일 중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사실은 좀 심하죠. 조금 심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전 세계를 유행을 많이 하고 있고 안 잡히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꺼내냐? 신풍제약이 얘 때문에 뜬 거예요. 얘 때문에. 신풍제약이 피라맥스라는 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렘데시비르, 길리어드사의 렘데시비르에 비해서 어, 효능이 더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렘데시비르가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공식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어, 신풍제약의 피라맥스도 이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사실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laughs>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일단 말씀드릴 게 있어요. 자, 대박 종목, 대박 종목 찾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도, 주도 섹터여야 한단 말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제가 다른 종목하고 일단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조금 이따가. 자, 두 번째 실적, 세 번째 차트가 됩니다. 근데 어, 이천십구 년 케이엠더블유를 볼게요. 지금 갑자기 신풍제약 얘기하다가 얘기가 산으로 가는데, 자, 케이엠더블유 종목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누적 적자가 계속되다가 작년에 흑자로 한 방에 빽 돌아섰죠. 흑자로 한 방에 돌아섰습니다. 한 방에 돌아섰어요. 자, 그리고 이제 주도 섹터, 특히 실적은 사실은 이게 핵심이에요. 파이브지 섹터, 파이브지 작년부터 시작했죠. 자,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는 사실은 제가 작년에 볼 때, 자, 작년에 볼 때 일 년짜리 캔들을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삼 파였어요. 만 원짜리가 팔만 원까지 갔죠. 장비주가 보통 이렇게 오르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근데 해서 이렇게 올라갔다. 지금 현재도 사실 삼 파 진행 중으로 봐야 돼요. 일 파, 이 파, 삼 파 진행 중으로 봐야 됩니다. 근데 케이엠더블유 작년에 이미 대박이 났죠. 했고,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지금 도대체 신풍제약에서 꺼내고 있느냐, 이제 그거를 봐야 되는데, 신풍제약은 일단 주도 섹터, 자, 신풍제약 주도 섹터라고 하긴 뭐한데 지금 굉장히 핫한 섹터라고 보면 되겠죠. 실적은 약간 달라요. 지금 흑자 지속이었어요. 그리고 차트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요런 조건이 지금 충족이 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자, 여러분 제가 캔들이 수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 캔들이 올 연말까지예요. 즉 무슨 말이냐, 이게 고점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아직 알 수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 종목이 올 하반기쯤 올 하반기쯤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친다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그 사실 지금 가늠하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이 신풍제약을 지금 이제 얘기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이거예요. 엘리어트 파동이론. 엘리어트 파동이론. 자, 오를 때는 일, 이, 삼, 사, 오 파, 빠질 때는 A, B, C를 반복한다. 근데 여기 있는 이 파가 A, B, C 모양일 수도 있고 사 파가 A, B, C 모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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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지 그냥 이런 식으로 오르지. 자, 자잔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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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서 가요, 주가는. 근데 지금 그거를 적용을 해서 볼 건데, 자, 여러분들 지금 머릿속에 이제 어, 물론 이 이론이 사람마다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첫 번째, 모든 종목에 적용이 되는 건 아니다. 두 번째, 어, 조정 비율은 제각각 다르다. 삼 파가 가장 길 수도 있고 오 파가 가장 긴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제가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어, 신풍제약은 지금 현재 제 눈에는 파동 적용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왔겠죠, 사실. 가지고 왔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적용하느냐가 관건인데 지금 사실은 제 눈에 에이비씨가 딱 들어왔어요. 이 에이비씨가. 자, 그럼 이제 지금 이제 일 번은 조, 그러니까 적용이 되니까 가지고 왔을 거고 이 번 볼게요. 이 번. 조정 비율. 보통 이제 어, 황금 비율이라고 해서 일 대 일 점 육일팔이라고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조정은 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건 너무 크고, 그리고 어, 사람에 따라서는 뭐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비율도 보기도 하는데, 일단 조정 파동이라는 게 알아야 합니다. 하락 횡보가 있어요. 근데 신풍제약은, 자, 제가 지금 잘 따라오셔야 돼요. 요 에이비씨로 접근을 하는데 이 에이비씨로 접근합니다. 지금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일 번 보시죠. 이렇게 내려온 게 일 파예요. 조정 파동이 주봉으로 볼까요? 자, 지금 이게 일 파입니다. 지금 이 파 진행 중이에요. 사실 이번 주에 이 파동이 깨지고 어, 다시 상승으로 바뀌려면 금요일 종가가 팔만 오천 원 위에서 끝나야 한다예요. 근데 지금 가격 보시면 칠만 사천 원이죠. 즉 무슨 말이냐면 이 종목은 지금 우리가 말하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여기 있는 일 파, 이 A가 이미 나온 거예요. 지금 이번 주가 B입니다. 자, 이거 보이세요? 절반 정도? 절반 조금 안 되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 B, 그 다음에 C가 남았다예요. C가 남았다. 자, 그러면 조정파동 A, B, C에서 지금 A, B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로 보인다. 그렇다면 C가 남았다는 얘긴데 도대체 어디까지 갈 거냐를 봐야 돼요. 신풍제약은 지금 매집 한방 눈에는, 자, 지금 어디까지 빠질 수 있냐. 다음 주에 조정 삼 파 즉가 시작된다면 육만 원이 깨질 가능성이 있다. 순간 탄력 주면 오만 원 초중반까지도 가능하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지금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어 일단은 추가 조정 가능성에 무게를 둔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일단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조정이 끝난다고 하더라도 지난번과 같은 상승세를 이어가기는 사실 조금 힘들어졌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물려있는 분들 이제 많을 거 아니에요. 이분들이 이제 악성 매물로 이제 악성 매물이라기보다는 이제 점점 본전에서 매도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거래량이 조금씩 매도 물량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동안은 막혔던 게 없었기 때문에 쭉쭉 올라왔지만 이렇게 되면 조금 지금 당장 바로는 힘들 거예요. 해서 이 종목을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바로는 이렇게 지난 고점까지 뭐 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조금 힘겨울 거다. 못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힘겹게 힘겹게 올라갈 거다라는 점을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서 일단은 신풍제약은 제가 요렇게 지금 얘기를 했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종목은 이디지씨예요. 이디지씨.
이디지씨도 제가 좋아하는 종목인데, 어, 이디지씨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셀트리온 제약 양성에서 제가 만 팔천 원 초반에 추천을 했었는데 이 종목은 이 분기 실적 나올 때까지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분기 실적 나올 때까지 봐야 된다라고 해서, 어, 지금 이디지씨는 물론 뭐 다른 진단 키트 종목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단은 이디지씨가 제가 볼 때는 지금 요게 요 보이시나요? 아까 신풍제약 설명하면서 에이비씨 보이시죠? 이게 조정을 받은 모양인 거고 다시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일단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 그리고 진단키트 종목들이 올해 보여줬던 폭발적인 성장과 매출 증대, 즉 실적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디지씨라는 종목이 아마 분명히 올해 이 분기 이제 얼마 안, 이제 다음 주 실적 발표 나올 거예요. 에 다음 주에 분명히 한 번은 터지지 않겠나. 그리고 가게 된다면, 어, 씨젠만큼 수젠텍만큼 폭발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다만 이 종목이 지금 이 가격대에 머물러 있지는 않을 것이다. 즉 이만 원 벽을 넘어서면 이만 원대에 잠깐 찌른 적이 올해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요것만 넘어선다면 분명히 쭉쭉 날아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매집 한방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자, 신풍제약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이론 가볍게 적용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신규 추천주 이디지씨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신풍제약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